자, 극한식에 R의 n제곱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 아까도 한번 얘기했지만 극한식에 R의 n제곱이 포함되어 있다 그러면 R이 절대값이 1보다 클 때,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 R이 1일 때, R이 마이너스 1일 때, 네 가지로 꼭 나누어서 생각을 해야 된다. 자, 일반항이 다음과 같을 때 극한값을 구하여라. limit n이 무한히 커질 때 1 플러스 R의 n제곱분의 1의 극한을 구하라. 그러면 R은 마이너스 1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R이 마이너스 1이면 분모가 0이 돼버리니까 값이 없지. 이때는 내가 세 가지로만 나누면 되겠다. 첫째, 어디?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 무한분의 1이잖아. 그럼 뭐야?
0,
그렇지. 1때는 0이야, 0. 0. 두 번째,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는 뭐게? 1이지. 절대값 R이 1보다 작으면 R의 n제곱이 0으로 수렴해. R의 n제곱이 0으로 수렴해. 그러니까 0, 1, 1이니까 얘가 1로 수렴해. 그 다음 세 번째 뭐 해야 되냐?
R,
R이 1일 때. R이 1일 때는 어디로 수렴하니?
2번,
2분의 1로 수렴하지? 여기 뭐 내가 극한식 안 적었는데 안 적어도 이해가지? 자, 두 번째. 여기는 1번이었고. limit n이 무한히 커질 때 r의 n제곱 플러스 1분의 r의 n 플러스 1제곱이니까 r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거든. 얘도 r이 마이너스 1이 아니라고 했다. 자, 첫 번째, 절대값 r이 1보다 클 때 어떻게 해야 돼? 분자분모를 r의 n제곱으로 나누면 요 1대 어디로 수렴하게? 어? 무한? 아닌데. 어디로 수렴하게?
0,
0? 아닌데. 세상에 어디로 수렴해? 진수 어디로 수렴하냐? 은세야 어디로 수렴하냐?
R,
그래, R로 수렴하지. 분자분모를 R로 나눠야지. R이 1보다 크니까 무한분의 무한이니까 limit n이 무한히 커질 때 R의 n제곱으로 나누면 1 플러스 R의 n제곱분의 1, R이 1보다 커 지금. 그러니까 얘는 0으로 수렴해. 그리고 여기는 R이고 R이 n제곱으로 나누면 R 남지. 마이너스 R분의 1의 n제곱. 그냥? 얘 0으로 수렴, 0으로 수렴, 1분의 R. 그래서 R로 수렴한다. R.
그래서 정리되냐? 2번. 2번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는 어디로 수렴하냐? 아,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데 왜 얘는 잘하고 얘는 헤맬까?
R로.
R로? 또 R로?
아니에요.
진서 얘기해줘.
마이너스.
마이너스 1로 수렴하지? R이 1보다 작으면 R의 n제곱이 0으로 가까이 가잖아. 야, R이 1보다 작아, 절대값이. 2분의 1 같은 거야. 2분의 1 n제곱 하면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16분의 1, 32분의 1. 얘들이 0으로 접근하냐, 0으로. 응? 그러니까 0 플러스 1분의 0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로 수렴. 세 번째, 어디 해야 되냐? R이 1일 때, R이 1일 때는 어디로 수렴하니?
1일. 0.
R이 1일 때는 0으로 수렴하지? 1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1이니까 0으로 수렴. 정리되니?